안녕하세요. 이거 공지 어떻게 삭제하지? <laughs> 잠깐만요. 오늘인데. 안녕하세요, 설주님. 잠시만요. 어떡해. 네, 지금 골든 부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약을 먹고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어요. 감사합니다. 어머, 어머. ちょっと行ってきます。あ、のーちゃんおって。のーちゃんトイレ行きたい。のーちゃんおって。静かに。
水かけてからの。
그죠? <laughs> 너무, 너무 그거 부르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. 잠깐만요. 잠깐. 내가 설정을 어떻게 해야지? 잠시만요. <laughs> 너무 신나 있어. <laughs> 저 이거 공지 삭제하려고 잠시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계속 카메라 앞에서 뛰면. 안녕하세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거 공지 삭제하려고.
제 옆에 사람 앉아 있어서 너무 눈부셔요. 제 옆에 사람 앉아 있어서 이쪽으로 찍는 게 조금 잠시만요. 공지 삭제하고만. 엄청 더워요. 안녕하세요, 요즘은. 네. 삭제. 여기 인터넷이 드디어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. 너무 밝은데? 안녕하세요. 오늘 많이 춥다고 해서 잠깐만, 이거 어떡해. 너무 이쪽으로 해야 하나? 우와, 귀신 같아. <laughs> 어떡해, 이거 햇빛 때문에. 안녕하세요, 할머니. 안녕하세요. 여기 인터넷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<laughs> 방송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가 방금 거기 잠깐 인터넷 그거 속도 측정하고 왔는데 너무 너무 안 좋아요. 어머. 그래서 원래는 제가 그 카페에 가서 카페에서 시작하고 그 은행나무 보러 가려고 했는데 거기 근처에 카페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이제 이 근처 따로 없는지, 이거 조명을 한번 보고, 네, 보러 갑시다. 또 이따가 지금 바로 보러 가고 나면 이따가도 보신다고. 그러면 네, 갑시다. 응? 오케이. 네, 가자. 일단 여기 근처에 네, 한번 걸어보고 이따가 은행나무 보러 갑시다. 여기 애기 왜 이렇게 많지? <laughs> 여기 이쁘죠? 아, 여기 키즈 카페 같은 거 있구나. 그래서 애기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다.
여기는 이토주 유명한 그걸 회사의 뭔가 쇼핑몰 아님 좀 음식점이 많이 있는 갤러리도 있고 어떡하지? 일단 그쪽에 한번 걸어보고. 네, 안녕하세요, 다마님. 안녕하세요. 그쵸, 날씨가 <laughs> 너무 좋아서. 아니, 오늘 엄청 춥다고 해서 외투까지 입고 왔는데 너무 더워요. <laughs> 너무 더워. 여기 인터넷 괜찮려나? 방금 제가 먼저 그 은행나무 거기에 한번 갔는데 거기 인터넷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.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와, 사람 진짜 많다. 오랜만에 야방하는 것도. 쩔벌, 쩔벌, 쩔벌. 여기도 비싼, 비싼 동네입니다. 아, 에? 뭐였지? 아오키? 아, 갈겠마이. 안녕하세요. 어머, 어머. 오늘 괜찮은가요? 사람 너무 많네요. 이렇게. 우리는, 아, 이거다. 비싼 <laughs> 얼굴만. 저는 지금 현 위치 여기 있고, 현재 위치. 그리고 여기는 그 유명한 그 거리인데, 에? 아닌가? 맞아, 맞아, 맞아. 있죠, 있죠. 그래서 지금은 어떡하지? 그냥 일단 한번 가보고. 원래는 저는 여기 근처에 카페 있거든요. 거기 가려고 했는데 오늘 평일이라서 뭔가 사람이 덜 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많아서 <laughs> 깜짝 놀랐어요, 사람. 너무 많은 거예요. 아, 일단 그쪽으로 가볼게요. 이쪽, 이쪽.
그리고 관광객도 엄청 많고, 아, 인터넷 잘 터져야 하는데 그게 제일 걱정이고. 여기 이렇게 보면 뭔가 어? 오늘 제가 방금 오는 길에도 오늘 아직 시작 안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근데 방금 잠깐 지나갔잖아요. 제가 혼자. 아, 방송 키기 전에 아주 <laughs> 노래라고 하는 거. 예뻐요, 진짜. 너무 예쁜데, 예쁜데. 인터넷이 잘 터졌으면 진짜 완벽. 노라타. <laughs> 노래라고 하는 거 아니요, 그 노래 말고. 그 노래 말고요. 어머, 어머. 지나갑니다. 아, 저기다. 보이죠? 저기 뾰족 그거 이렇게 되는 거. 저기 노란색도 있거든요. 저기 뒤에. 우리는 저쪽으로 갈 겁니다. 아, 여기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 황금 세계에 <laughs> 들어가는 거고. 되게 신기해요. 아니요, 아니요. 그, 뭐랄까. 그, 한 줄은 노란색, 한 줄은 초록색 느낌이고. 저 방금 갔는데 진짜 잘 됐어요. <laughs> 잘 된다고 하는 게 너무 웃겨. 아무튼 우리의 인터넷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화이팅! 메이지진구 가이 도전! 맞아요. 네, 여기는 메이지진구 가이입니다. 여기요. 어떻게 조금 안으로 가면 더 노란색이거든요. 이렇게 여기 멀리만 봐도 예쁘지 않아요? 괜찮죠? 아, 여기 인터넷 괜찮아요? 저 다른 폰이 이미 인터넷 죽었다. 그죠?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잘 안 되면 버퍼 생겼으면 알려주세요. <laughs> 짜잔짠. 이거 아래로 보면 진짜 엄청 예뻐요. 저 방금 원래 여기 카페에 들어가서 뭔가 테라스를 앉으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이거 구경할 수 있잖아요. 사람이 많아서 <laughs> 줄 서야 돼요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살짝. 어떡해. 아래. 아, 역시 안 되는 건가? 안 돼. 죽지 마요. 어지러워지. 왜냐면 카페 와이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원래 카페에 들어가려고. 머리 어지러지? 그죠? 근데 여기만 보면 되게 예쁘지 않아요? 짜잔. 예쁘죠? 지금 방송 <laughs> 멈춰 있는 건가? 와, 어떡해. 여러분 지금 보이나요? <laughs> 보이는지 하나도 모릅니다. 채팅도 안 올라오는 거죠. 예쁘다고요? 오케이. <gasps> 그래서 보이는 거죠. 그래도. 밟지 말라고? 어디? 아, 이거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. 들어가지. 아, 똥냄새. 그래도 좀 여기 좀 있어요. 이렇게. 같이 찍어볼까요? 아, 난 버퍼링 안 된가요? 퐁퐁퐁. <gasps> 네, 나가야겠어. 어떡해. 이따가 한 번 더 들어와 볼게요. 뚝뚝뚝. 뭐야? 뚝뚝뚝은 뭐예요? <laughs> 소리 들리는 거예요? 뚝뚝뚝 소리. 아, 멈추면 안 되는데. 끊긴다고? 아, 어떡해. 아, 화면이 순간이동. 여기서라도. 여기서라도. 아유, 저 다른 반대쪽으로 걸어버렸어요. 잠깐. 여기 양쪽이 나눠져 있어서. 어떡해.
그래도 이 정도 이거 찍어주세요. <laughs> 저 처음 와본 거예요. 처음. 일본에 산 지 7년이 되는데 여기 처음 와봐요. 예이. 날씨 너무 좋은데? 오케이. 아이고, <laughs> 고맙습니다. 몇 살이냐고요? 몇 살 같아요? 아, 진짜 이거 어떡해요? 어떻게 봐요, 우리. 조금 더. 하, 아쉽다. 네, 좀 멀어요. 아, 근데 멀다고 해도 한 1시간 안 돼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31살. 맞아요. 저 31살입니다. 어떻게 우리 이거 어떻게 봐요? 우리 방금 들어갔는데 죽었어요. 인터넷. 아, 저기 사람 거기서 찍네요. 저기 빨간색. 우리도 거기서 조금 찍고. 맛있겠다고? 뭐예요? 멋있다는 거 아닌가요? 짜잔. 잘 봤어요? 안녕하세요, 아이디님. 여기, 여기. 아, 어떡해. 들어가고 싶었어요. 여기는 메이지 진구가엔 라는 곳입니다. 이거 확대 왜 안 되지? 짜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자고요? 도쿄. 아, 제가 잘못 썼어요? 방제 잘못 썼나요? <laughs> 방제 지금 어떻게 되는지. 저 도쿄로 썼어요. 안내, 네, 갈 건데. 방금 한 번 가봤어요. 바로 죽었음. 완전 버퍼. 네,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. 저도 여기 와본 적이 없어서 저도 들어가고 <laughs> 싶어요. 들어가고 싶게 한데 어떡해, 제발. 이번에는 조금 더 버텨줬으면 합니다. 아, 사람이 많아서 네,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사진, 와, 시작인가? 벌써?
<laughs> 아니, 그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거 아닌데 전 두 번째예요, 두 번째. 그죠? 평일에도 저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 덜 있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보이나요? 원래 일하고 있었는데 이제 네, 취직 중. <laughs> 예쁘잖아요. 예쁜데 여러분은 안 보여서 어떡해요. 덮어시장. 어떡해. 저도 이거랑 같이 나오고 싶었는데. 화요일? 왜 화요일이요? 똑같아요, 화요일. 화요일 와도 똑같다고. 짜잔. 이렇게. 이렇게. 잘 보이나요? 어이. 왜 여기 나무 있어서. 우와. 에이. 아, 맞아요. 화질, 화질. 그러네요. 화질 어디서 조정해요? 저 이미 시작하면 이거 조정할 수 없는 건가? 아, 그거 맞아요. 그거 했어야 하는데 깜빡했음. 어머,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화질 어떻게, 잠깐만요. 아, 다시 켜야 됐나? 안 돼. 다시 켜면 방종되는데. 잠깐. 방송 대기해놓고. 알겠습니다. 지금 대기 잠깐만요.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인터넷이 없어서 일단 나가볼게요. <laughs> 여기 인터넷이 없어서 화면 안 나와요. 이거 보세요. 안 나온다고. 일단 나가볼게요. 그죠. 같이 봐야 하는데 어떻게 이쪽으로 갈게요. 일단 인터넷이 있는 곳으로 가고. 인터넷, 인터넷 살려 제발. 인터넷, 인터넷, 인터넷. 응? 아니요? 오늘 <laughs> 일하는 날이에요. 일하는 날이. 아, 진짜 한번 와, 뭐 방종되면 저도 다시 켤게요. 지금 일단 다시 그 화질 조정하고 다시 켜보겠습니다.
들리는지 모르겠지만 네, 이따 뵐게요. 제발 죽지 마요.